뭔 소리야 방금?
이게 극진으로 그렇게 하면 그렇게 되나 봐.
극진으로 뭘 해?
응? 극진으로 막타를 치면 그렇게 저렇게 나가는 것 같던데?
아, 네가 극진 쓴 거야?
응.
어...
근데 이러면 뭐 구르번들 피를 채워준다는데 뭔 말, 뭔 말인지 모르겠네.
피는 안 차는데? 피는 안 차던데?
네가 피가 안 깎여 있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안 차는 건가?
그룹을 해야지만 어? 뭐야 지금 또 안 나가.
어? 방금 뭐 임팩트 떴다 나한테.
어. 오중 공격처럼 떴는데?
어. 쓸데없는 이런 임팩트나 만들지 말고 씨발. 패치나 좀 더. 아이, 아니다. 열심히 일하고 했는데 괜히 뭐라 찡찡대서 뭐하냐.
존나 세다더니 존나 안 세.
아, 주지 마봐. 일부러 채 보려고 그런 거야.
아,
얼마나 차나 보려고 한 거야. 차봐봐. 안 차는데?
뭐야, 씨발.
확률로 차는 거야?
몰라?
안 차는데?
우선 내가 하는 거는 그게 안 나가, 이펙트가. 내가 치던 건.
아, 네가 치던 거는 임팩트 안 나간다고?
그냥 극진으로만 나가. 뭐야?
어, 보여.
근데 이게 쿨이 3초야.
3초라고?
어.
뭔 그런 병신.
저게, 저게 터지면 쿨이 3초야.
<laughs> 아, 극진을 못 써 그러면은?
어. 바로 못 써.
개병신. <laughs> 아, 왜 만들어 놓은 거야? 어, 찼다.
얼마나 차?
어, 찼다. 한 500 정도 구름 정도 차는 것 같은데?
어, 꽤 찼네?
아니 그러면 씨발 주술사가 계속 그 완전 막 그거네. 네가 이제 치던 거를
찌꺼기 인간 흡성대법용.
그 진짜 한 방으로 죽일 수 있을 때 쳐야지 피가 차나 보네.
얘 해봐. 600. 또 안 차네.
뭐야?
아, 에이.
채 몇임?
600. 아, 됐다 이거. 안 차.
뭐야?
아, 이것도 쿨 있는 거 아니야? 차는 것도?
아 그런가 보네. 계속 차는 게 아닌가 봐.
어.
어, 한 방 안 떠.
아, 맞다. 이게 때문에 또 3초 기다려야 된다고 했지?
어. 또 3초야. 계속 계속 3초야.
아, 진짜 개 구데기다 이거. 어, 찼다. 두 번째. 어, 뭐야? 많이 차는데? 세 번 찼어 지금.
그러니까 몇씩 차?
한 4천 찼어.
아, 진짜?
어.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쿨이 있는 것 같다.
그러니까 이게 극진도 쿨이 생겨버리고
그 체력 회복도 쿨이 생긴 것 같은데.
내부 쿨이 있나 봐.
어.
내가 친 거는 안 되지.
그래도 네가 하는 건 안 되고 남이 하는 것만 되고
어. 그냥 쫓아다니면서 씨발 껌피 된 거 막 다치라 이거네.
그런 것 같은데.
별론데 그럼? 씨발. 굳이
아니, 그걸 수도 있지. 헬로 하다가 내가 이렇게 춘 거에 치면 안 되네? 안 되네.
안 돼.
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<laughs> 정확하게 표기를 해주던가. 이거.
이게 완전 막탈 쳐야 되나?
933에서
근데 아까도 막타였는데.
933에서 4700 됐어. 3005.
비율로 차는 거 아닐까 그러면?
어?
비율로 차는 거 아닐까? 그럼 비율로 차면은 해가 높을수록 사기인데 그럼?
아, 퍼센트로? 그치, 피가 높을수록 사귄 거긴 하지.
정확한 발동 원리를 모르니까 답답하다.
그러니까 이게 아, 확실하게 이게 어떻게 해야지 나간다고 알려주던가 이게. 이게 딱 그 느낌인 것 같아. 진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흡성대법 하나 한 번 딱 되는 그런 대상들 있잖아. 완전 껌피 돼가지고. 근데 거기다가는 좀 필시기가 아까워. 그런 것도 있잖아.
그런 거 처리하라고?
어, 따라다니면서 그런 거 처리하라고. 어, 아이 죽어버리네. 씨. 룩 돼 있지 지금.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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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보다 많이 차. 응. 생각보다 많이 차는데? 잠깐만. 지금이 10만이거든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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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만 찼어.
7만?
어. 생각보다 막 다 잘 뜨는데?
그러게? 그치?
오, 뭐야? 마격 졸라 센데? 체력 비례로 들어가나봐. 야, 미친 존나 많이 차, 쟤. 야, 쟤 존나 많이 차. 미친 <laughs> 신랑이라니까 존나 많이 차. 헐. 술사 껴야겠네. 쟤 많이 차지?
응. 한 7만 차, 7만.
어. 상층 가도 되겠는데, 이 정도면은? 조금 합만 잘 맞으면은 상층 가도 되겠네, 이거. 야, 니 몸빵해도 되겠다, 씨.
나 어차피 금광도 쓰니까.
응. 야, 생각보다 이렇게 셀 줄 몰랐네, 저 막타가. 채까지 잘 들어오고. 약간 어떤 의도로 패치한지는 알겠다, 근데.
근데 이거 패치 잘할 것 같긴 하다.
괜찮지?
음. 전 주술사 취업도 시켜야 되니까.
그러니까. 졸라 가패치였네 이거.
그래서 왕캐하는 애들이 다 빠졌네, 거의. 다 못 사가나 보네. 주술사만 있으면은 2지 갈 거 3지 가고,
음.
3지 갈 거 4지 가고 막 그러겠네.
솔직히 우리 지금 고층도 지금 그렇게 막 필요하지가 않아. 아, 내가 돼 이렇게 한 번씩 안 빼고 있으면은 한테 평타 쳐서 이렇게 보여줘야겠다. 피 없는 거라고.
음. 다른 거냐고 못 봤을 수도 있지.
그러니까. 한 대씩 쳐가지고 막 다 치라고 보여줘야겠다, 피를. 아, 니 진짜 책 괜찮다, 이거. 보조일 진짜 괜찮네. 피로감이 확실히 줄었어.
피로감이 줄었다고?
어, 확실히.
이게 근데 몹이 너무 멀리 있으면 힐 안 들어오는 것 같아.
아, 몹이랑 우리 거리랑 해서 그게 들어오는 건가 보다. 그럼 막타가. 그치, 그치.
내가 한 칸 더 떨어져 있으면 안 들어오는 것 같아.
맞네, 맞네. 몹 근처에서 다 들어오네. 아, 지식이 늘었네. 맞네. 몹 근처네.
어?
몹 근처 맞아. 방금 완전히 확실히 파악했어.
내가 볼 때 이렇게 몹을 둘러싸는 그 한 칸 있잖아.
좌로 두 칸, 위로,
이렇게
대각선 안 돼.
대각선 안 된다고?
어. 좌로 두 칸, 우로 두 칸, 위로 두 칸, 아래로 두 칸.
이렇게 아까 됐었는데?
그 뭐지? 바로 이렇게 대각선까지는 돼.
아,
어. 그러니까
그러면 십자랑
십자 플러스 네모 사각형.
그러니까 네모
음,
그리고 상하 좌우로 한 칸씩 더?
음.
아, 그래서 너랑 나랑 테스트할 때 그거였구나.
이 범인 것 같아. 딱 나봐. 네 왼쪽 해봐. 어, 여기.
니 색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니 나와봐.
내가 했잖아.
아까, 거기 맞네. 세 칸은 안 되네. 그냥 도시락 만들어 놓고 한 대씩 툭툭 쳐주면은 그거만 막타 치면 되네.